네, 오늘은 출애굽기 29장 38절에서 42절까지 말씀인데요. 매일 영원히 지속되어야 하는 번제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침과 저녁에 번제를 드리라는 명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38절에서 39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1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하나님께서 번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런데 매일 아침과 저녁에 어린 양, 1년 된 어린 양을 잡아서 번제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번제를 매일 드리는 번제라고 해서 상번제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매일 1년 된 어린 양 한 마리를 아침과 저녁에 번제로 드리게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이 이런 번제를 이렇게 드리라고 말씀하실까요? 아침과 저녁에, 매일 아침과 저녁에 1년 된 어린 양을 계속해서 번제로 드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왜 이렇게 이런 번제를 드리라고, 상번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실까요? 앞에서 우리가 번제에 대한 의미를 계속 나눴지만 번제는 완전히 태워서 드리는, 완전히 제물을 다 소멸시켜버리는 그런 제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번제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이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그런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린다, 이런 의미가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이 아침과 저녁에 드리는 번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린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제를 드리면 그 모습을 통해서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의미로 하나님이 이 제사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번제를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인 되셔서 그들을 이끌어 가시는 보호자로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런 제사가 바로 이 상번제의 모습. 매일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를 하나님 받아주십시오. 아침과 저녁으로 계속 이 고백을 드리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거죠.
그 모습을 이제 하나님은 보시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책임자로 또 보호자로 또 그들의 주인으로 그들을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모습. 이것이 상번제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상번제는요, 매일 드려져요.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매일 드려지고 또 아침과 저녁으로 계속해서 이것이 드려져야 하기 때문에 사실은 매일 이 번제를 드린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것도 아침과 저녁으로 이 일을 계속 지속을 하는 것이 쉽지 않은데, 이 상번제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생각하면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요, 꼭 이 번제를 드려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요, 하나님 없이 살아도 되는 그런 날이 있었을까요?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없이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 어떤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날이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광야를 통과해 가면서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갈 때요, 그들은 삶을 통해서 아주 분명하게 경험합니다. 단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아갈 수 있는 날이 없다라는 거예요. 네. 여러분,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삶을 살아가는데요, 하나님께서 오늘은 너희끼리만 살아라, <laughs> 오늘은 너희 힘으로 살아라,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은혜들을 다 중단하시고 그냥 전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개입하지 않는 그런 시간을 허락하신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당장에 그날 하나님의 첫 번째 은혜가 내려지는 이 사건이 사라지게 될 거예요. 그게 뭘까요? 새벽녘에 만나가 중단이 되는 거예요. 그럼 만나가 내려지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날은 자신들이 먹어야 될 음식을 어디서 구하고 어디서 찾아야 될지 그것부터 걱정해야 되는 상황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특별히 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동안 단 하루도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지 않아도 되는 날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매일 하나님께서 이 상번제를 드리라고 하는데 이 상번제의 의미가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신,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를 맡겨드리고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아침에 매일 저녁에 번제를 드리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 의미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일을 온전하게 지켜가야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요, 여러분, 하나님 없이 살아가도 되는 날이 있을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오늘 우리가 한 주간을 살아왔는데 이제 주말이 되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삶을 살아가실 때 여러분, 하나님 은혜 없이 그냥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아도 되는 날이 있으셨습니까? 네. 우리가 삶을 살면서 삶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계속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단 한순간도 은혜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하나님께서 매일 매순간 은혜 주셔야지 우리가 온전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번제를 드리라고, 이 상번제를 드리라고 명령하신 것처럼 매일 아침과 저녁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시간들이 사실은 우리에게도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새벽을 깨워서 함께 예배하고 또 기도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를 그렇게 소망하면서 그런 하나님을 향한 우리 모두 우리의 마음, 심령을 내어드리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하나님께, 하나님 붙들어 주십시오. 저의 삶에 은혜를 주십시오. 이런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것은요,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일이고 꼭 해야 되는 일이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살아가시는 귀한 삶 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는 일을 우리가 소홀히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면 하나님은요, 그에 따른 은혜를 주십니다. 새벽에 기도한 사람과 기도하지 않은 사람과의 삶은 분명히 다를 줄 믿습니다. <laughs> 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이 복된 줄 믿습니다. <laughs> 네. 또 여러분, 이 번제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맡겨드린다 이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그런 이 의미가 이 상번제 안에 담겨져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럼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상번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 40절에서 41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 어린 양의 고운 밀가루 10분의 1 에바와 찧은 기름 4분의 1 힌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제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아멘. 네. 상번제를 드릴 때 그냥 어린 양만 이제 드리는 게 아니라 고운 밀가루 10분의 1 에바, 그리고 찧은 기름 4분의 1 힌, 포도주 4분의 1 힌을 전제로 더해서 어린 양과 함께 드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는요, 2.3리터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리고 기름 4분의 1 힌은 약 0.95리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1리터가 조금 안 되는 양이에요. 그리고 포도주도 0.95리터, 그래서 1리터가 조금 안 되는 양의 포도주를 이렇게 어린 양과 같이 함께 하나님께 드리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 왜 여러분 이 번제를 드리는데 그냥 어린 양만 드리는 게 아니라 밀가루와 기름과 포도주를 같이 이렇게 드리라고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번제에서 어린 양은 뭘 의미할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린 양을 드리면 이게 완전히 하나님 앞에 태워지면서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완전히 드려지는 그런 번제의 모습인데, 그러면 이 어린 양은 이스라엘 전체라고 한다면 밀가루와 기름과 포도주는 뭘 의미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 어떤 삶의 모습, 밀가루와 기름과 포도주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 동안 살아가면서 필요한 양식이 될 수도 있고요. 또 그들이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어떤 삶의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이 상번제를 드릴 때 이 번제의 모습은요, 그냥 단지 하나님 내 몸을 붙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는 게 아니라 내 몸과 마음과 내 삶의 어떤 행실, 내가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맡깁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완전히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오늘 하루 저의 삶을 완전히 하나님께서 주장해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살아가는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또 저녁에 이 번제를 똑같이 드려요. 똑같은 모양으로 이제 번제를 드리는데, 그 저녁에 드리는 번제의 의미는 이제 반대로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루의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은혜, 하루의 삶을 인도하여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다시 똑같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나를 지켜주신 거, 또 내가 하는 행사 가운데 함께 해주신 거, 내가 가는 길 가운데 동행하시고 나를 인도해 주신 거, 내가 생각할 때 지혜를 부어주신 거, 사람들과 만날 때 그 만남 가운데 함께 해주셨던 것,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다시 이제 저녁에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깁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께 내어드립니다. 이렇게 우리가 고백할 때요, 그 고백 속에는요, 그냥 단지 내 몸만 붙들어 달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오늘 하루 이루어야 하는 나의 목표, 내가 오늘 하루 동안 생각해야 되는 모든 생각들, 내가 오늘 하루 만나야 되는 모든 사람들과의 만남, 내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정말 완전히 내 모든 것을 다 내어드리는 그런 맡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붙잡아 주십시오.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이 믿음, 이 고백 속에 그냥 단지 그냥 나를 붙들어 달라는 게 아니라 내 가정, 내가 하는 일, 내 직장 생활, 내가 오늘 하루 동안 살아가는 모든 삶의 모습들, 내가 해야 될 일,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걸어가야 될 발걸음, 이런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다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맡겨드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보십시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아침과 저녁에 상번제를 드리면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42절입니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아멘. 하나님은요, 이 상번제를 통해서 하나님과 만남을 갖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침과 저녁에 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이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시겠다. 만나주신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잖아요. 하나님과 만난다라는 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또 그곳에서 내게 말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 주신다라는 건 여러분 무슨 말씀을 하실까요? <laughs> 어떻게 살았니? 이러고 <laughs> 물어보실까요? 그게 아니죠. 네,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뭘 해야 되는지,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합당한 모습인지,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야 하는 말씀들, 그 말씀들이 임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새벽을 깨우고 매일매일 쉬지 않고 예배하는 일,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죠? 네, 엄청 피곤하고 <laughs> 또 힘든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은혜는요, 오늘 이 말씀에서 하고 있는 은혜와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듣는 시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사실 이렇게 깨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예배하는 시간을 매일 매일 가져가는 것이 너무 중요한 일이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일들을 계속 지속하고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복된 일이라는 걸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정말 마음 같아서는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요. 모든 성도들이 다 매일 주일 예배만 드리고 이렇게 수요일 예배, 사실 수요 예배도 뭐 그렇게 <laughs> 별 차이는 없는데 주일 예배 때만큼 나오시는 분들이 이 자리에서 새벽 예배를 드린다면 네, 저희 교회는 진짜 능력 있는 교회고 비전 있는 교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laughs> 네, 우리 성도님들 정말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들이 세워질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같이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 하나님 앞으로 너희들을 내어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럼 내가 너희들을 붙들어 주겠다. 그걸 이루기 위해서 이 상번제를 하나님이 드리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매일 매일 하나님 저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이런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한 것, 또 예배 드리는 모습, 그 모습들을 기쁘게 여기시고 우리의 삶에 필요한 은혜와 또 능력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요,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귀한 하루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이 믿음의 삶을 우리가 더 게을리지 않고 더 열심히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힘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같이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에 정말 더 많은 성도님들이 새벽을 깨우는, 그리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삶을 맡겨드리는 그런 귀한 신앙을 세워갈 수 있게 해달라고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아침과 저녁으로 매일